Four hundred.
좀 high speed로 landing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V랩, V approach보다 좀 더 속도 높게 유지할게요.
Three hundred.
일부러. Cost 때문에 지금 이런 날은 flap 이십 착륙해도 되겠다.
Minimums.
어.
Glide slope. Glide one hundred. Fifty. Forty. Thirty. Twenty. Ten.
오케이. 어, what the reverse. 타이어 나갔다. 어, 타이어 나갔어. Reverse 끄자. 어디 터졌냐, 어디. 자, 액풀의, <laughs> 액풀의 묘미인데 타이어가 어디 터졌습니다. 어디가 터졌을까요? 아, 앞바퀴 터졌네. 자, 이렇게 앞바퀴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Ground to cockpit, please show me where you want to go.
뭐야, taxiway 어딨어?
Unable to find view I D eleven.
Taxiway 어디 갔어? 중간에 왜 taxiway가 한 개도 없냐? 잠깐만. 저 끝에가 있나 본데? 허걱. 야, 너무 유도리 없게 만들었다, 공항을. 중간에 taxiway 한 개는 만들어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한 개도 없냐, 어떻게? 어? 어떻게 이래? 여기 정비창 어디죠? 차트 보면 나올 텐데. 아, 귀찮아. 여기다 세워주세요.
이거 얼마나 걸릴까요? 이거
Ground to cockpit. Tow is driving up.
얼마나 걸리려나? Towing car 왔고, 그리고 엔진 끌게요. 네, 에이피유 스타트. 야, 정말 힘든 비행이었어요. 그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어, 평화로운 순간이 한 번도 없지 오늘은? 아, 힘들어 죽겠네. 그리고 여압 풀고 엔진 끄고 에이피유로 대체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터진 거 얘가 끌고 갈 수 있나? 자, 여러분들 엑플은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Okay, all doors and hatches are closed. Ready to connect.
풀심도 그거 있, 있었나?
Set parking brake.
그 있었나 모르겠네. 타이어 터지는 거 구현돼 있나요? 그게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꺼버려 이거. 오, 터져도 잡긴 잡나 보네. 올, 과연 어떻게 될 건지. 오! 잡아서 올립니다. 대박. 보이세요? 아, 피엠디지 기종은 돼요? 피엠디지 타이어 터지는 거 있었구나.
Tow connected and bypass pin inserted. Release parking brake.
Parking brake 해제. 그 다음에 스포일러 flap 다 접고요.
Starting tow.
뭐 어쨌든 안 죽었으면 다행 아닌가요?
Hey. Quit blinding me with your landing lights. Turn them off.
아, 알았어. 자기 눈 아프다고 이거 꺼달래요. 아, 진짜. 근데 진짜 심각하게 고민이 된다. 기상에도 오늘 이거 gust 있는 날은 진짜 어, 그지 같아 이거. Default weather 때문인지 몰라도. 아, 날개 heat blur? 이제 보이나? 여기 안개가 보인다고 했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이거였어? 나 아까 출발할 때 에이피유 켰을 때 여기 뭐 이상하게 뿌여길래 어? 뭐야, 버그야 뭐야 이랬는데 여기가, 근데 여기 모델링 안 돼 있어 이게. 여기 원래 그 배기구, 가스 배기구가 나와야 되는데, 예, 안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제, 어, 조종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얘가 하는 거니까 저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다른 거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피유 전화하고요. 어, 이제 엔진은 꺼도 좋아요. 엔진 셧다운 끄고, weather radar 끄고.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재미있네요, 결론적으로. 그냥 맨날 평범하게 맨날 착륙하는 것보다는 이런 게 또 재미 아닙니까? 네. 기적적으로 도착했다. 하... 이 정도면은 국내선에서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으면은 뭐 기사 한 줄 정도 올라가지 않나? 어, 뭐 펀타항공 타이어 터지다 이러면서 착륙 중 타이어 터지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어 점점점 이렇게 기사 헤드라인 박아놓고 어, 관심을 좀 끌어야지. 전기유압 끄고요. 펌프. <clears throat> 피로 누적이요? 네. 저 이거 오늘 계속 켜고 해가지고 타이어 터진 거 얘, 얘가 구현한 건가 그럼? 이 액풀 자체 failure 아니라? 얘가 구현했나봐요. 예. 어, 타이어 터졌다고 지금. 예. 앞바퀴 터졌다고 정확히 나와 있어요. <laughs> Nose gear tire blowout. 요거 정비는 이제 주기장 가서, 네, 주기장 가서 딱 하고. 아, 진짜 느리다. 근데 빨리 안 갈래? 언제 갈 거야 이거? 거의 뭐 거북이 마라톤 대회도 아니고. 지금 이 활주로 나 때문에 마비됐네. <laughs> 지금 여기 아무도 착륙할 수 없다. 여기 아무도 이착륙 못한다 나 때문에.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야, 어떻게 barrel pushback 진짜 쩔지 않아요, 여러분?
Operation complete. Set parking brake.
와, 여기까지 무사히, 무사히 배달해 주네요.
Disconnecting tow. Stand by.
네. 이제 타이어 수리 들어가야죠. 타이어 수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타이어 내가 여기서 고치면은 여기 시각적으로 표현이 되는지 그거 한번 보고 싶은데, 시각적으로 과연 보자. 어, 너 일단 나와봐. 나와보세요.
Tow is disconnected and bypass pin has been removed. Hand signal will be on the right. We'll see you next time and have a great flight.
과연? 수리. 아, 에이피유 꺼야 돼? 알았어. 참, 주문하는 게 많네. 잠깐만. 지피유로 전환. 아예 다 끌까 그냥? 정비할 거니까 끄자. 그러면 꺼 드릴게요. 어, 셧다운, nav off, window heater off, emergency exit light off, 배터리 아직 끄지 말고, 아, packs off, 승객이요? 곧 내릴 거예요. 셧다운 끄고, 배터리 전원만 남았죠? 잠깐만. 자, 여기가 에이피유 칠이칠는 여기서 나온답니다. 우와, 가스 없어졌다. 어, 대박. 구현도 보소. 에이피유 소리 좋죠? 에이피유 shutdown complete.
배터리 off. 자, 전원 차단되었고요. 승객 내리겠습니다. 자, 승객 여러분, 네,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뒷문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네, 주기장 여기서 걸어가시면 되고요. 자, 저는 수리를 좀 할게요. 과연? 땅. 오! 백 점. 어, 완벽해. 구현을 제대로 했구만. 어, 다시 다 오목되는 거 봐. 대박이잖아? 그대로 구현이 돼 있네. 자, 수리 끝. 어, 됐어. 이제 다시 원상복귀 됐으니까 비행하면 돼요.